안녕하십니까. 부동산X파일 한원장입니다. 어, 청취자 여러분 모두 행복한 새해를 맞으셨나요? 올해는 그동안 꿈꾸지도 못했던 희망을 한껏 품으시고요. 오래된 희망도 새롭게 추슬러서 꿈을 이루는 네, 그런 한 해가 되시길 바랍니다. 어, 지난주에는 제가 가고시마 여행으로 찾아뵙질 못했습니다. 이번 여행까지 포함하면 일본에는 세 번 다녀왔는데요. 음, 처음에는 시즈오카시 합창제 초청을 받아서 갔었어요. 음, 놀라셨죠? 음, 제가 합창 단원이었답니다. 예, 두 번째는 도쿄와 요코하마 뭐 도시개발 현황 답사차 갔었고요. 이번에 그 가고시마에는 그 흙, 흙모래 찜질이 예, 유명하다고 해서 예, 갔었는데요. 아, 왜 모래를 깊이 파서 이 따뜻한 모래를 이렇게 덮는 온찜질을 했어야 하는 거예요. 아, 근데 너무 얇게 파고 이렇게 묻어줬다고 해야 돼요. 덮어줬다고 <laughs> 해야 돼요. 예, 이렇게 너무 얇게 파고 얇게 덮어줘서 예, 냉찜질이 되는 예, 그런 사태가 발생을 한 거죠. 어, 제가 찜질하다가 푹 맞을 뻔했다고 농담을 할 정도로 네, 좀 추웠습니다. 이게 예, 막 평평하게 파서 이렇게 누워있으면 이렇게 뜨거운 모래로 잘 덮어줘야 되거든요. 그러니까 이게 스팀으로 데펴진 모래를 덮는 거기 때문에 어, 무슨 보일러나 이런 걸 가동하는 게 아니더라고요. 근데 이게 잘 덮어주지 못해가지고 막 팔 나오고 발 나오고 막 이렇게 한 멤버들도 있어요. 그 막 제가 아 이거 야매로 묻었나 보다고 막 그러면서 웃기도 하고 또 막 너무 춥다고 했더니 모래를 이렇게 여러 번 거듭해서 계속 덮어줘서 어, 어떤 한 분은 <laughs> 어떤 한 분은 이제 그 덮은 어, 사이즈가 좀 컸던 거예요. 그래서 음, 같이 갔던 분이 그러니까 어 봉분이 <laughs> 천마총이 됐다, 막 자, 장군총이다, 막 이러면서 아우 너무 재밌게 네 웃으며 즐겁게 다녀왔습니다. 이게 정말 사람은 오래된 사람이 좋다고 하잖아요. 예, 십 년째 기도 모임으로 만나온 그 멤버들인데요. 어, 정말 오랫동안 흉어물 없이 또 서로 이런저런 일들 잘 알고 서로 기도해주고 뭐 그런 멤버들이라서 그런지 어, 너무 즐겁고 행복한 예, 시간을 보냈습니다.
어, 가고시마는 이천십오 년에 화산이 폭발한 적도, 어, 있었대요. 저는 화산이 폭발했는데 그게 어딘지는 몰랐는데, 아무튼 도쿄하고는 너무 멀리 떨어져 있-, 있었으니까 제가 그렇게 관심을 갖진 않았던 것 같은데 이번에 보니까 그랬더라고요. 어, 그리고 사쿠라지마 쪽을 갔는데 거긴 아직도 활화산이라는 거예요. 어, 그쪽 주변에 갔는데 막 화산재도 날리고, 예, 막 얼굴에 그 검댕이, 숯검댕이 묻고 막 그러더라고요. 아, 근데 너무 충격적인 건 제가 이제 사진을 안 찍다가 거의 같이 간 분들이 이렇게 사진을 많이 찍어주셔서, 어, 사진을 찍었는데, 와, 정말 제가 키가 백육십도 안 되거든요. <laughs> 근데 너무 뚱뚱한 거 있죠. 아, 정말. 그래서 이 뚱뚱함이 너무 적나라하게 드러나서 검은색 파카를 입었는데 거의 알통맨인가? 근육맨인가? 막 이런 생각이 들 정도로 아우, 뚱뚱해서요. 예, 올해는 제가 생전 처음으로, 예, 다이어트를, 예, 새해 목표로, 예, 정했습니다. 제가 이월까지, 예, 다이어트를 해서 십 킬로그램 이상, 십 킬로그램 이상, 네, 빼려고 해요. 그래야 왜 성형 효과가 있다잖아요. 성형을 한 듯한, 예, 효과를 보려면 십 킬로그램 이상 빼야 된다. 뭐 이러는데 제가 이월 말까지 성공을 하면, 예, 다시 꼭 알려드릴게요. 오늘 주제가 버려지는 부동산, 선택받는 부동산인데요. 어, 작년 칠월, 이천십칠 년 칠월에 케이비에스에서 빈집 쇼크에 대한 그 방송을 한 적이 있었어요. 어, 제가, 어, 심각하구나 이런 생각만 했었는데 정말 일본은 빈집 문제가, 예, 심각합니다. 그 일본 빈집 문제는요, 그 왜 개발할 때 인구 유입을 좀 과다하게 설정을 해서 이렇게 과다 개발한 거. 예를 들어 인구가 십만인데 더 유입될 걸 기대해서 뭐 이십만 가구까지 뭐 확장을 한다던가 뭐 이런 식으로, 예, 어, 그렇게 해서 과다 개발도 이게 문제인데요. 그거 플러스, 네, 인구 문제예요. 일본이 현재는 출생자 수보다 사망자 수가 더 많다고 해요. 그러니까 인구는 계속 줄겠죠. 그 노무라 종합연구소에 따르면, 어, 이천이십오 년? 이천, 이천이십오 년이죠. 이천이십오 년이면, 어, 육십오 세 이상 고령화 비율이요, 삼십 퍼센트를 넘길 것 같다고 하고요. 또 약 그 뒤로 삼십 년이 더 지난 이천오십오 년 경에는요, 거의 사십 퍼센트가 고령 인구가 될 것 같다는 거예요.
뭐 빈집 문제는 뭐 지방뿐만이 아니에요. 일본은. 도쿄도 마찬가지래요. 이 도심 문제도 있는데 도쿄 같은 경우에는 어, 지금부터 몇 년 전인가요? 음, 삼, 사 년, 사 년 전? 이천십삼 년 기준으로 십일 점 일 퍼센트가 빈집이라고, 아홉 채 중에, 아, 한 채가 빈집이라고 하더라고요. 뭐 집이 많아서도 문제지만 뭐 출생자 수가 적다 보니, 예, 집을 물려받을 상속자가, 어, 없다는 것? 네네. 그것도 빈집 방치되는 이유겠죠. 그리고, 어, 또, 이 또 빈집이 또 방치되는 건, 어우, 일본의 문제가 심각하면요. 그, 상속을 받지 않고 기부를 하려고 해도요. 기부도 안 받는, 안 받는다고 하, 하더라고요. 어, 이 상속을 받는 게, 집을 상속받는 거, 빈집을 상속받는다는 거는 막 재산을 상속받는 게 아니고요. 마치 채무를 상속받는 것 같은, 예, 그런 부담을 떠안는 거라고, 이렇게 그렇게 느낀다는 거예요. 음, 그래서 아무튼 빈집 문제는, 예, 갈수록 심각해지겠죠. 어, 아무튼 일본에서는 철거 비용 때문에 이렇게 또 철거하지 못하는 빈집들, 어, 이런 빈집들을요, 정부나 지자체에서 한, 많게는 한 팔십 퍼센트 정도까지 비용을, 철거 비용을 보조를 해주기도 하고요. 뭐, 그래서 뭐 개인 부담이 한 이십 퍼센트, 철거비가 뭐 이천만 원이다 그러면 자기는, 어, 뭐 사백만 원 정도? 그쵸? 예, 사백만 원 정도 부담해서 철거할 수 있게 뭐 그렇게 한다고 해요. 그리고 뭐 빈집 그 대책이 여러 가지가 있는데, 음, 많이, 뭐 아무튼 혜택이 많대요. 빈집에 이주하면 뭐 수리비에도 지원해주고, 어, 아이를 뭐 유아나 이렇게 아이를 데리고 왔을 때는 또 뭐 교육비니 뭐 여러 가지 비용들을 많이 지원해주고요. 십오 년을 거주했다 이러면 소유권 플러스 어디인가는 오십만 엔? 오십만 엔을 이 축하금으로 지급하는 지자체도 있다는 거예요. 어, 그러면 우리나라 빈집 문제는 어떨까요? 우리나라도 알아보니까, 예, 일본하고는, 일본에 비하면 매우 양호한 편이긴 한데요. 이천십오 년 기준으로, 어, 백칠만 호 정도 빈집이, 예, 있다는 거죠. 지금 더 늘었을 것 같아요. 예, 미분양 아파트들 계속 짓고 있으니까. 어, 아무튼 일본보다야 아직은 양호하지만 급속한, 우리나라가 굉장히 급속하죠. 고-, 급속한 고령화를 생각할 때는, 예, 심각해질 수도, 네, 있다고 해요. 어, 우리나라가, 네, 한 달 뒤 이월, 이월 구일부터, 예, 빈집 및 소규모 주택 정비에 관한 특례법이, 예, 시행돼요. 어, 이 소규모 주택 정비 사업이 이 법으로 인해서, 예, 소규모 주택 정비 사업을 펼치는데 기존의 단독주택의 경우는 십 호 미만도 개발이 가능하고 다세대 주택인 경우에는 이십 호 미만도 뭐 개량하거나 뭐 건설하거나 이렇게 할 수도 있다고 하니까 도시 미관, 뭐 지역 환경 개선 효과가 좀 나타났으면 좋겠어요. 어, 에, 잠시만요. 부동산 X파일 잠시 쉬었다가 계속하겠습니다.